스승의 날, 오늘의 법갈피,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규정 제이 조 기념일 등. 제일 항 정부에서 주관하는 각종 기념일, 그 주관 부처 및 행사 내용 등은 별표일과 같다. 별표일 순번 이십삼 번 스승의 날 오월 십오일, 주관부처 교육부. 행사 내용. 교권 존중의 사회적 분위기 조성과 스승 공경과 관련된 행사를 한다. 오월 십오일은 스승의 날이다. 스승의 날은 천구백육십삼 년 충남지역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은사의 날을 정하고 사은 행사를 개최한 것이 시초로 알려져 있다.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청소년 적십자 중앙학생협의회는 오월 이십육일을 스승의 날로 지정하였으며 천구백육십오 년부터는 세종대왕 탄신일인 오월 십오일로 변경하였다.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스승의 날이 세종대왕의 탄신일이라는 것도 알아두자.